네, 안녕하세요. 김동현입니다. 오늘은 한성여고 학생들 수행평가 대비 세종어제훈민정음 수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승현이, 유나, 혜인이, 유진이 수업 잘 듣고 모르는 거 있으면은 문자 하세요. 자, 먼저 본문 들어가기 전에 그 제목의 뜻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큰 제목이 나와 있고 그 위에 작은 제목 쓰여 있는데, 세종어제훈민정음 뜻은 세종 임금께서 만드신 훈민정음. 훈민정음 해석하는 순서는 2, 1, 3, 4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할 것 중에서 특히 중요한 게 동국정운식 표기입니다. 동국정운식 표기는 우선 15세기에 소실된다라는 것 알아두시고, 그러나 이 본문은 15세기 글이기 때문에, 자료이기 때문에 여전히 동국정운식 표기는 남아있다라는 것. 근데 이 동국정운식 표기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형식종성, 받침은 있지만 음가가 없다. 이 말은 받침을 발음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실음이 아닌 이상음. 요 두 가지가 동국정운식 표기로서 이 지문에 표현이 되고 있는데, 요 세 번째 이형본에는 이 지문에서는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요 두 가지를 꼭 기억해 두시고, 또 한 가지, 이 동국정운식 표기는 16세기에 소실된다라는 것, 시험에 잘 나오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형식종성 대문자 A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요거부터 먼저 체크를 하겠습니다. 형식종성의 A, 현실음이 아닌 이상음으로서의 동국정운식 표기는 B. 자, 먼저 맨 위에 올라가 보시면은 자, 생종, 엉쟁, 훈민정음 이런 식으로 읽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있는 요 이응, 요 이응, 요 이응은 형식 종성으로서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냥 부드럽게 세종, 어제, 훈민정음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자료에다가 헷갈리지 않게 대문자 A 표시해 둡시다. 대문자 A. 그 다음에 또 형식 종성이 어디에 쓰이느냐? 나란 말씀이 둥글게 달아 문자. 자, 여기에 있는 것도 짱이 아니라 짜입니다. 짜. 그 다음에 이런 전철을 무슨 이리고 저리고 빼서도 마찬가지 실업혀디 못할 놈이 아니라, 자, 여기 맨 밑에 있는 요것도 윙이 아니라 뭐라고 읽어야 되겠니? 위라고 읽어야 되겠지. 요것도 A, 여기도 A. 예, 이 지문에서는 형식 종성 받침은 있으나 발음하지 않는 글자들을 다 체크를 했고, 이제 두 번째 현실음이 아닌 이상음, 이제 요걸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목에서 맨 끝에 있는 글자 여기다가 B, 그 다음에 또 B가 어디냐, 요거 뒹객 B, 그 다음에 백성 B, 그 다음에 마지막 줄에 있는 뼈난. 자, 요렇게 동국정운식 표기에 세종어제 훈민정음에서 나타나는 형식종성하고 그 다음에 현실음이 아닌 이상음 16세기에 소실되는 동국정운식 표기를 찾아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해석을 한번 들어갑시다. 먼저 보시면은 나란말쌈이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나란말쌈이 할 때 자, 요 나라는 그냥 나라. 여기서는 우리나라. 즉 조선을 뜻하겠지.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요 시옷, 요 시옷은 중세고 때 사용되었던 관형격 조사입니다. 그리고 해석은 뭐뭐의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두 글자 정리를 해보면 나라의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 말싸미는 말쌈 플러스 2. 자, 요때 2는 주격조사입니다. 그런데 요 말싸미 같은 경우는 말쌈 플러스 2로 결합이 되는데 미음이 뒤로 밀려버렸죠. 요걸 뭐라고 하니? 연철, 이어적기. 요 연철과 더불어서 몇 가지를 더 참고로 살펴보면, 말쌈 플러스 2 형태로 갔을 때 요걸 표기하는 방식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미음이 밀려버리는 말싸미, 그 다음에 두 번째 원형 그대로, 형태소의 원형 그대로 써주는 말쌈이, 그 다음에 미음을 한 번 더 써주는 말쌈미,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방금 전에 했듯이 연철, 이어적기, 이런 경우를 분철, 끊어적기, 그 다음에 이런 경우를 중철, 거듭적기라고 합니다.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요 15세기에는 연철만, 그 다음에 16세기에는 연철, 분철, 그 다음에 근대국어 때는 연철, 분철, 중철 세 가지가 사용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말쌈이라는 단어는 해석을 할 때 중세 때에는 두 가지, 말씀과 두 번째 일반적인 말, 두 가지로 사용이 됐는데 현대국어로 오면서 말씀 하나로만 사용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 의미가 한 개, 두 가지였던 것이 한 가지로만, 두 개였다가 한 가지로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우리는 의미 축소가 일어났다라고 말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지문에서는 말씀하고 말 중에서 요 말로서 해석이 된다라는 것. 그래서 여기까지 나란 말씀에까지 해석을 해보면 나라의 말이, 이렇게 정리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뒹귀개에 달아. <clears throat> 아까 뒹귀개에 달할 때 이 뒹귀은 동국정운식 표기가 사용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 뒹귀은 중국을 의미합니다. 중국을 의미하는데 여기 가만 보시면은 중이라 지읒이 안 돼 있고 디귿이라고 써있지. 자, 여기에서 국외음화가 사용되지 않았다라는 거. 중세 때에는 국외음화가 사용되지 않았다. 하나 짚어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와로, 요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에는 여기 나와 있네. 비교 부사격 조사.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와로는 공동격 조사. 시험에 무지하게 잘 나오니까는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시 한번 나라의 말이 중국과, 요때 애는 뭐뭐과, 뭐뭐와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달아, 이때 달아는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기본형이 다르다, 같지 않다. 중국과 달라서, 자, 문자와로, 여기서는 아까 전에 형식종성이라 말씀드렸고, 요때 이 문자는 중국 한자를 뜻합니다. 중국 한자. 중국 한자와 서로 사마띠, 사마띠는 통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아니할세, 아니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리을세는 이유, 뭐뭐이기 때문에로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문법 요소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짚어두셔야 될 것, 여기 보시면은 요 쌍지읒 있죠. 쌍지읒, 문자 할 때 쌍지읒, 쌍기역, 뭐 쌍디귿, 쌍비읍, 쌍지읒, 요게 초성에 왔을 때 얘네들을 각자병서라고 합니다. 각자병서. 그 다음에 문자와로 서로, 사마띠, 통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근데 이 사마띠는 기본형이 원래는 사맞다에서 왔습니다. 사맞다, 사맞다. 요 치읓 받침인데 치읓 대신 시옷으로 바꿔서 표기를 했는데 요것을 중세 팔종성이라고 합니다. 중세 팔종성법. 중세 팔종성법은 받침을 8개로 한정해서 적으라는 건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옛, 이응, 요렇게 8가지로 받침을 적는 것을 중세 팔종성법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은 나라의 말이, 조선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 문자와 중국 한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훈민정음 창제정신 중에서 자주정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국하고 우리나라의 말이 서로 통하지가 않는다. 우리는 중국과 별개의 민족이다. 자주민족이다. 간섭을 받아야 할 이유가 전혀 없다. 예, 이러한 의미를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고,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이런 전차로, 여기 보시면은 요 전차로 해석하는 문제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별표 하나 해두시고요. 요 전차로는 무슨 무슨 까닭으로, 까닭으로라는 뜻이고, 이러한 까닭으로, 이러한 까닭으로라는 것은 요 앞에 나왔던 이유, 우리나라의 말이 중국과 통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 통하지 않는다. 이러한 까닭으로 요걸 받아주기 때문에 이런 전차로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서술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참고해 두시고요. 어린 백성이, 자, 요때 어린, 이러한 까닭으로 어린, 어린은 기본형이 어리단데, 자, 요 어리다는 중세 때는 어리석다. 근데 요게 현대국어로 가면서 나이가 어리다. 요렇게 의미가 바뀝니다. 요렇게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 요것을 의미 이동이라고 합니다. 어린 백성이, 어리석은 백성이 아는 것이 없는 백성이 니르고저, 니르고저는 말하고자 또는 이르고자. 단어의 첫 번째 글자에 이 대신 니가 사용되고 있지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았다는 거고요. 말하고자 홀빼이셔도 하는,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형태소 분석을 하게 되면은 기본형 하 플러스 대상 활용 선어말어미 오가 붙어 있고 요 두 글자가 만나면서 호가 됩니다. 아래아가 탈락을 하고, 그 다음에 리을 여린 히읗 겹받침, 이것을 관형어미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경음부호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경음부호가 뭐냐? 요 리을 여린 히읗 겹받침 뒤에 있는 다음에 오는 초성을 된소리로 발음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경음부호라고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배는 의존명사 바 플러스 주격조사 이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이 이르고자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 마침내 제 뜻을, 자, 요때 제는요 형태소 분석하면은 저 플러스 이, 근데 이때 이는 주격조사가 아니라 관형격 조사라는 거, 뭐뭐의로 해석이 되겠죠. 자신의 뜻을, 뜻들은 생각을 또는 뜻을, 자신들의 생각을, 하고 싶은 생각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있는 요 뜻들은 기본형이 뜻 플러스 을의 형태로 결합되어 있는데 디귿이 뒤로 밀려버렸지. 요것을 아까 전에 연철 이어적기라고 했고, 그 다음에 각자병서 같은 경우는 초성에 똑같은 모양의 자음이 연속해서 오는데 여기서는 지금 초성에 자음이 두 개가 왔지만 다른 모양이 왔지. 요것을 합용병서라고 합니다. 얘는 각자병서, 얘는 합용병서. 근데 이 합용병서를 다른 말로는 어두자음군이라고 합니다. 단어의 첫 번째 초성 자리에 자음이 무더기로 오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을 붙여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생각을 실어, 실어는 능히, 펴디, 펼친다 라는 말 아시죠? 편다. 자신의 생각을 능히 펼치지. 근데 국외음화가 사용되지 않았고 현대국어에서는 지라고 해석하겠지. 능히 펴지 못하는 놈이 하니라. 요때 요 하다는 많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우리가 관동별곡 하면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을 해줬던 것 같은데, 요렇게 생기는 하다는 많다라는 뜻이고, 아래아가 쓰이는 하다는 어떤 행위를 한다라는 뜻이겠지. 자, 놈이 하니라 많다. 근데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리을 여린이의 겹받침이 사용되었는데, 홀빼이셔도 할 때 이 리을 여린이의 겹받침은 경음부호라고 했지. 근데 여기서 사용된 요 리을 여린이의 겹받침은 절음부호라고 합니다. 절음부호. 왜? 뒤에 있는 이 노가 된소리로 발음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놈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이 놈 플러스 인데 미음이 마찬가지로 밀려버렸기 때문에 연철, 이어적기 사용되었고, 의미 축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이 놈이라는 단어가 중세 때에는 비속어하고 사람으로 사용이 되었는데 현대국어로 오면서 비속어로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해석 중에서 한 가지의 해석만 남아있기 때문에 의미 축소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해석하면은 이러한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마침내 자신들의 생각을 능히 펴지 못하는, 여기서 해석은 사람으로 해석합니다. 사람이 많다. 내 일할 윙하야, 윙이 아니라 위라고 해석해야 되겠죠. 형식종성이니까. 내가 일할 위하, 이때 이도 요 부분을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서술형 조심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때 내는 형태소 분석하면은 나 플러스 이 주격조사, 이때 이는 주격조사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요. 내가 이들을 위하여 어여삐, 자, 어여삐, 어여삐는 의미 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 왜 그러냐? 중세 때는 가엽게라는 뜻으로 사용됐지만 현대국어로 오면은 예쁘게. 의미가 완전히 달라졌지. 그래서 의미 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엽게 너겨. 너겨도 해석을 하면은 여겨라고 해석을 해야 되지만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았고, 새롭게 28자. 이때 28자는 자음과 모음을 말하는 겁니다. 자음하고 모음의 28글자. 28자를 만드니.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지금 세종께서 백성들을 위하여 가엽게 여기셨다라는 부분, 여기서 잘라주게 되면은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 애민정신, 관동별곡에서도 한번 나왔었지. 정철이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글자를 모방해서 또는 흉내내서 만든 것이 아니라 새롭게 28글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훈민정음 창제정신 중에서 창조정신이 하나 더 들어갈 수가 있고요. 28자랄 맹가노니, 이때 요 이응 아까도 했지만은 형식종성, 그 다음에 각자병서가 쓰이고 있더라는 것. 28. 근데 오늘날에 우리는 스물이라고 하지. 근데 이 당시에는 양순음이 초성에 왔을 때는 원순모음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원순모음 X. 그 다음에 28자 랄. 자, 요 랄 목적격 조사 랄이 쓰이고 있지. 오늘날 현대국어랑은 다르고. 그 다음에 이 맹가노니. 맹가노니는 기본형이 맹갈다에서 왔습니다. 맹갈, 어간에다가 현재 시제 어미 나, 그 다음에 인칭 활용어미 오, 그 다음에 어미 니가 붙으면서 맹가노니가 되는데, 여기서 맹갈다의 니를 탈락해버리지. 자, 여기까지. 그 다음 밑에 줄로 내려와서 사람들마다 해여. 이때 해여금은 해석이 사람들마다 하여금. 수비, 수비. 이때 수비는 쉽게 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날에 보이지 않는 이 희한하게 생긴 자음 있죠. 이것을 순경음 비읍이라고 합니다. 요 순경음 비읍이 어떤 식으로 사라지게 되는지를 눈여겨보시고요. 이 순경음 비읍은 동국정운식 표기와 마찬가지로 16세기에 소실됩니다. 자, 다시 사람들마다 하여금 쉽게 니겨, 니겨는 익혀, 두음 법칙 X, 날마다 수매. 요 수매는 여러분들 형태소 분석을 조금 알아두셔야 되는 게 기본형 쓰다. 자, 비읍으로 시작하는 비읍계 합용병서가 사용되었고, 쓰, 어간에 옴하고 um은 명사형 어미입니다. 근데 이 둘 중에서 이 움이 선택을 되는데, 왜냐하면 모음 조화를 철저하게 지켜야 하기 때문에 이 어간의 음성 모음이 왔고, 그래서 명사형어미 두 종류, 양성하고 음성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하느냐, 요 음성 모음이 쓰인 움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스 플러스 움이 되면서 숨이 됩니다. 숨. 이 과정에서 의가 탈락해야겠지. 여러분들 그 모음 조화라는 거 간단하게 한번 짚어볼게요. 모음 조화라는 것은 양성 모음은 양성 모음끼리 만나려고 하는 성질, 그 다음에 음성 모음은 음성 모음끼리 만나려고 하는 성질을 모음 조화라고 하는데, 이 양성 모음에 뭐가 있느냐? 아, 야, 오, 요, 아래야. 그 다음에 어, 음성 모음에는 어, 여, 우, 유, 으. 양성 모음은 양성끼리, 음성 모음은 음성끼리 만나려고 하는 성질을 모음 조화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날마다 씀에 사용함에 부사격도사 애가 쓰였고 미음이 뒤로 밀려버리는 연철 이어적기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람이니라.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또 리을 여린이 겹받침이 있지만 얘는 뒤에서 시작되는 글자의 초성이 원래 된소리 표기였기 때문에 경음보어를 하지 않고 얘는 절음보어라고 합니다. 된소리로 발음되는 애들, 원래는 된소리가 아니었지만 근데 얘는 표기상에 원래 된소리 합음병사가 쓰였기 때문에 절음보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편안하게 한다. 실용정신. 자, 여기서 미음이 밀려버리는 연철 이어적기 사용됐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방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방점. 방점이라는 걸 통해서 성조, 소리 높낮이를 나타내는데, 성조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평성, 상성, 거성, 입성, 이 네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 입성은 방점, 글자의 왼쪽에 점이 찍히게 되는데 한 개나 두 개, 이 점의 개수와는 상관없이 요거는 받침으로 판단을 합니다. 기역, 디귿, 비읍 받침, 그 다음에 시옷, 리을, 여린, 히읗, 겹 받침. 여러분들 맨 위에 보시면은 나란말쌈이 있었죠. 나란말쌈이. 여기에서 요 시옷이, 시옷 받침이 있는 이 랏이 입성이 됩니다. 입성.
그 다음에 이 글자 중에 기역, 디귿, 비읍, 시옷, 리을, 여린이 겹받침으로 끝나는 소리로 다 구분을 해두고, 이 입성은 점의 개수하고 따라서 상관이 없어. 그리고 난 다음에 나머지 얘네들이 없는 이런 받침이 없는 애들한테 점이 없으면 평성, 그 다음에 점이 두 개면 상성, 점이 하나면 거성. 그래서 요 미 같은 경우는 점이 하나, 그래서 얘는 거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말 같은 경우는 점이 두 개 있기 때문에 상성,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는 싸하고 나 같은 경우는 점이 아예 없기 때문에 평성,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아주 간략하게 세종어제 훈민정음 한성여고 수행평가 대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